이런 약점을 간파하고 있던 서영이 이일대로 전략. 이일대로 전략 아시죠?
어, 네네.
우리는 충분히 쉬고 상대방이 피곤했을 때 공격하는 거.
네, 네. 딱 이 경우네요.
예, 예, 그렇죠.
삼천리를 왔으네.
아우, 그럼요.
네.
반갑습니다. 정사영웅삼국지 강영원.
신현철입니다.
지난 편에서는 그 손견이 형주를 통해서 낙양을 향해 이제 북상하니까 동탁은 허리가 끊기는 위험을 느껴가지고 서영에게 적극적으로 북상을 막으라고 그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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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셨죠.
이제 결국은 그 해가 백구십 년 초평 원년 시월인데, 네, 장사태수 손견은 남양 용병대를 갖다 이끌고 녹양에서 삼천리 되는 거리를 갖다 잠시도 쉬지 않고 북상해서 양현에 이르러요.
아, 백구십 년. 네.
거기에 군영을 세우고 주둔하는데 삼백, 삼천리라고 하면은 천이백 킬로미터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 남쪽에서 북쪽까지.
그게 사실 그렇죠.
네.
그 걸어가는 건데 엄청난 시간이 걸렸죠.
삼천리방. 네.
그래서 이제 반동탁 연합군에 이제 늦게 합류한 거예요. 밤낮을 쉬지 않고 이제 북상했던 손견 군사들은 양현에 주둔할 때 엄청나게 피로가 엄습하고 그러겠죠.
어, 그러겠네.
엄청나게 피곤한 몸과 마음을 가누지 못할 지경이 돼요. 이제 그동안 남양 용병대는 형주로 진격해오면서 큰 저항을 받지 않고 손쉽게 주변의 그 친동탁 군현들을 갖다가 복속시키면서 이제 오니까 심리적으로 안이함을 지니게 됐죠.
네. 아, 교만해지는군요.
음, 이 때문에 손견의 남양 용병대는 양현에 도달하자마자 교만에 빠져가지고 상대방을 무시한 채 특별한 경계도 하지 않은 채 곧바로 휴식에 들어가 버려요.
네. 어.
이런 약점을 간파하고 있던 서영이 이일대로 전략. 이일대로 전략 아시죠?
어. 네네.
네.
충분히.
우리는 충분히 쉬고 상대방이 피곤했을 때 공격하는 거.
네네. 딱 이 경우네요.
예, 예, 그렇죠.
삼천리를 왔으네.
아우, 그럼요.
네.
뭐 쉬면서 왔더라도 그 삼천리라는 길이, <laughs> 어, 그렇죠? 야간에 양 손견을 주둔지 갖다 기습해서 공격하니까 남양 용병들은 속수무책으로 격파되죠.
오. 야간 기습.
그렇죠. 손견은 서영의 처, 예, 추적을 갖다 받아야 불이 나게 달아나기 시작해요.
이야.
달아나는 손견을 발견한 서영이 손견을 향해 악을 쏘면서 외치죠.
네.
붉은 융단 두 권을 두른 자가 적장이다. 그 자를 추적하라고.
오.
적장을 잡는 자에게는 큰 상을 내린다고.
네.
그냥 모든 병사가 붉은 융단 두 권을 갖다 향해 추격하죠.
이야. 지명수배라네. 지명수배.
지명수배, 지명수배.
<laughs>
딱 찍어서. 조무가 그냥 얼른 말을 타고 손견에게 다가서 다급하게 큰 말 하면 안 되죠. 네. 속삭여요. 태수 두 권을 갖다가 소장에게 건네달라고.
오.
손견이 우려 섞인 반문하죠. 그들 어찌려고.
장군 대신 적을 다른 곳으로 유도한 후에 반드시 살아서 돌아가겠다고. 조, 예, 조무가 그 손견이 두건을 대신 쓰고 적병을 다른 곳으로 유도하는 바람에 손견은 새길을 빠져 안전하게 노양을 향하는 길을 갖다 들어서요.
위장술.
음, 그렇죠. 그리고 수하도 자기 주군을 위해서 이제 몸을 바치려고 그러죠.
야, 그런 신하를 둔.
음. 이런 신하는 그만큼 수장이 잘했기 때문에 목숨 바치는 거지, 손견이 잘못했으면 저, 저 수장 죽어라 그러지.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계속 그래요. 선비는 자신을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서 생명을 바치고 이거예요.
네. 아, 진짜네.
그리고 새는 자기가 앉을 자리에 가려서 앉는다고. 조무 또한 적을 다른 곳으로 이제 유인한 후에 손견이 안전하게 도주한 걸 확인해요.
네.
그리고 무덤 사이에 타다 남은 기둥, 전투 일어나서 뭐 불화살부터 타다 남은 기둥이겠죠.
어. 네.
손견이 두건을 걸어두고 멀리서 보면 그게 손견인 것처럼, 그리고 멀리 숲속에 숨었다가 적을 따돌린 후에 노양을 향해 이제 달아나게 돼요.
네, 사람 같지. 네. 네. 오, 살았네요. 오.
서영이 별동 기병에게 대패해가지고 수만 명의 병사를 잃은 손견은 겨우 기병 수십 기만을 이끌고 <laughs> 노양으로 퇴각해요. 그러니까 이로써 하남 일대 그리고 형양 일대 반동탁 연합군이 활동하기가 극히 어려워져요.
네.
그런데 백구십일 년 초평 이 년 이월에 동탁에 있는 낙양 근교에 춘절을 맞아서 꽃이 피기 시작했죠.
네네.
이제 이월이면은 봄도 어느 정도 중간에 들어간 건데 이월 달이요.
음, 백구십일 년 이월.
음. 이게 다 음력이니까 겨우내 움츠렸던 몸을 갖다 이제 털어내고 마을 축제를 즐기려고 주민들이 그냥 꽃단장하고 가무를 즐겨요. 동탁이 낙양 근처에 방비하고 민심 동향을 위해서 이제 군사를 이끌고 낙양 외곽의 양성을 지나는데 주민들이 순찰 중인 동탁을 발견했는지 발견하지 못했는지 모르지만 그대로 유흥을 즐겨요.
네.
그러니까 동탁이 주민들이 자신을 경멸한다고 곡해해. 그냥 귀가 뒤틀려요.
어.
그러니까 이들이 예를 갖지 않는다는 괘씸한 생각이 드니까 뒤틀어진 심기를 갖다 억제하지 못하고 경호병들에게 모두 그들을 잡아들이라고 그래요.
아. 어.
이것들아, 지금 반란군 때문에 군량비도 부족하고 군수품도 모자라서 모두가 고통을 겪는데 너희들은 말이야 따뜻한 날씨에 일할 생각하지 않고 몸치장이나 하면서 열심히 일하는 주변의 눈살을 갖다 찌푸리게 하는 게 너희들 갖다 일벌백계 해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경종을 울리겠다고.
네. 네.
무리한 것들 모두 잡아들이라고 그래서 경호들이 이제 모두 잡아들이니까 역도라는 누명을 씌워버리고요.
네.
남자를 모두 죽여요. 여자들은 병사들에게 첩이나 노비로 그냥 삼게 해요.
아유.
자신에게 이제 예를 갖추지 않고 도전하는 사람은 추워도 용납하지 않는 편집증이 결국 힘없는 양민에게도 똑같이 나타난 거죠. 근데 이게 암만 속이려고 해도 숨겨지겠어요?
네.
말이 안 되죠.
소문이 다 퍼지는 거죠.
그렇죠. 동탁은 양민을 학살한 사실이 알려질 걸 우려해가지고 경호병들에게 이제 거짓 소문을 내도록 지시했었어요.
네.
성 바깥 순찰하다가 양성에서 도적대 만나가지고 전부 다 척살하고 시신을 불태웠다고 했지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가 없죠.
네.
사건의 전말은 불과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백성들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고 백성들은 동탁이 잔인함에 치를 떨죠. 양민 학살 사건이 발생한 며칠 후에 동탁은 또 취기가 들어가지고 황궁에 들어가서 황제 시중을 두는 궁녀들을 함부로 겁탈하고 공주까지도 희롱하고. 그러니까 이에 대한 만행을 참지 못한 월기교의 교 오부가 이제 단독으로 동탁을 살해할 계획을 세워요. 어. 조복 속에 이제 갑옷을 입고 단검을 감추고 완전한 준비를 마친 다음에 동탁이 빈틈이 보일 때를 기다려요. 근데 드디어 어느 날 동탁이 경호도 없이 황궁으로 들어와서 오부가 동탁을 영접하는 체 하면서 동탁에 가까이 접근해요.
오. 아.
잽싸게 단검을 빼들어서 찌르는데 비록 경호병이 없어도 동탁은 완력이 강하고 무예가 뛰어난 무장이죠.
네. 아.
순식간에 달려오는 단검을 찌르는 동탁의 팔을 잡아가지고 두 손으로 그냥 낚아채버려요.
아, 실패하네요.
그리고 이제 그대로 오부를 덮쳐가지고 제압한 다음에 여포를 부르죠. 빨리 이놈을 포박하라고. 그러니까 여포가 이제 오부의 몸을 갖다 완전히 포박하고 끌어안치니까 동탁이 오부를 취재하는데, 이놈아, 너 혼자 못했을 거라고. 지, 그렇죠.
단독범이 아닐 것이다.
어, 너에게 지령을 내린 놈을 다, 전부 다 부르라고. 그러니까 이제 오부가 의연히 말하죠.
네.
역적이라니. 역적이란 신하가 황제의 뜻을 거스리는 것을 말하는데 내 놈이 황제가 아닌데 어떻게 내가 역적이란 말을 갖다 나에게 하냐고. 내 놈이 박적, 바로 역적이 아니냐고.
어.
천하의 모든 사람들 중에서 내 놈의 만행을 갖다 규탄하지 않는 사람이 없는데 너를 척살해서 종묘와 사직 그리고 국민들에게 국태민안을 갖다 바치지 못한 그게 억울할 뿐이라고.
네. 어.
이것은 오직 호, 나 홀로 감행했으니까 그러나 모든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같이 나와 같을 것이라. 동탁은 오부의 그 의연한 말에 소름이 돋죠. 즉시 사수를 갖다 불러서 명령하는데 오부를 갖다 끌어내서 사지를 갖다 틀어서 머리, 손발, 사지에다 오부까지 끌어 죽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이제 그 후에 동탁은 어딜 가도 잠시도 호위병을 떼어놓고 다니는 일이 없게 되죠. 그리고 이제 백구십일 년 초평 이 년 정월에는 원소가 연이은 폐진으로 반동탁 연합군이 사기가 침체해서 반동탁 연합군이 무산일에 빠져 있을 때 새로운 동력을 얻기 위해서 고심고심하다가 기주자사 한복하고 함께 헌제를 폐위할 논의를 해요. 헌제 대신 유를 새로운 황제로 옹립하자고 해요. 둘이 의사는 서로 맞았어요. 지금 우리 동탁군은 새로운 체제가 필요하다고. 지금 헌제는 동탁이 세운 허수아비 황제로서 동탁은 이를 이용해서 천자의 칙령을 빙자하고 우리를 역도로 몰면서 연합군이 우호 세력들까지도 우리를 돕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으니까 네. 우리는 동탁의 협천자를 막아야지 동탁의 월권을 통제하고 각 지방 제후들로부터 군량이나 군수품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이대로 가다가는 군량이나 군수품 부족으로 연합군을 갖다 유지하기는커녕 그들에게 오히려 몰살당할 수도 있다고. 게다가 천자는 어려가지고 동탁의 폭정을 막을 만한 능력이 없다고.
그렇죠. 능력이 안 되죠.
어, 그렇죠. 천자가 함곡관, 동관이 그 관문으로 넘어가가지고 지금 장안에 틀어박혀 있죠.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성, 예, 생사도 모른다고. 따라서 헌제를 대신해서 정통성하고 명분에도 문제가 없고 백성들에게 인망이 높은 유주자사 유를 네. 새로운 천자로 옹립해서 새로 출발했으면 좋겠다고. 네. 이렇게 되면 원소는 이제 협천자가 되는 거죠. 막강한 세력이 생기는데 연합군 내부에서도 원소의 이런 힘이 생기는 걸 시샘하는 세력이 있어요.
그렇죠.
네. 배다른 동생이죠. 원술이 원소가 새로운 천자를 갖다 옹립하면 원소의 세력이 배가 되는 걸 지시해가지고 극력 반대해요.
신하되는 자는 두 마음을 가질 수 없는 거 아니냐고.
어,
하나의 하늘에 두 개의 태양이 없듯이 한 황실에 두 명의 천자가 있을 수 없는 거 아니냐고. 이때 이제 조조가 원소의 안을 강력히 또 반발해요. 동탁이 죄악이 천하에서 공분을 사고 있어 반동탁 연합군이 거병하자 낙양에서 원군을 떠나가지고 십팔 로 제후가 호응하지 않은 곳이 없었다고. 네. 이 이유가 뭔지 아냐고. 이것은 천하 십팔 로 제후가 대의를 따라서 거병했기 때문인데 지금 황제가 비록 미약해가지고 간신 동탁에게 압제를 당하고 있지만 전한 초기 창후방처럼 망국의 징조를 보인 적이 한 번도 없었다고. 이러한 때 천하의 뜻을 물어보지도 않고 우리끼리 천자의 폐립을 논한다면 천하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이에 갖다 동조하겠냐고. 네. 거기 장군이 유주자사 유후를 갖다 옹립하려고 북쪽을 향한다면 나는 장안의 천자를 모시기 위해서 서쪽을 향하게 반발하는 거예요. 이런 안을 유주자사 유후 자체가 나는 새로운 천자 되지 않겠다고 거부하면서 무산됐어요.
아, 아, 다행이네요.
이때부터 이제 반동탁 연합군 내부에서는 서로 분열돼가지고 서로 질시하고 반목하게 돼요.
네.
더 말할 나위도 없이 그 한해와 산조 진영에서의 낙양 공략을 지지부진하게 되죠. 네. 연합군은 결국은 할 일 없이 식량만 축내는 세월이 되는 거예요. 이런 동안에 손견은 양현에서 서영의 수만의 병사를 잃었죠.
그렇죠.
그 노양으로 피신했죠.
네.
재기가 어렵죠. 그런데 원술이 도움을 받아서 백구십일 년 초평 이 년 이월에 양인에서 새로이 모병해가지고 군사 수만을 다시 정비해요. 그때 이제 원술이 도와준 거죠. 낙양을 이제 공략하기 위해서 다시 형주 방향으로 이제 재차 진격하는데 이에 대응해서 동탁이 호진을 총사령관, 그 다음에 이제 대도독으로 이제 삼고 여포를 기독사령관, 말을 이끄는 도독, 그리고 이제 서영을 보병 도독으로 이제 삼아가서 손견을 대적하도록 해요. 그러면서 대도독이 호진이니까 호진에게 이제 명령하죠.
어, 호진이 또 대단하네요.
어, 그죠. 왜냐면 여포 같은 경우는 음. 암만 신임을 받았어도 나이가 있는데 음. 신임 받는, 사실 전두환 전 대통령도 박정희 대통령에게 신임 받았을 때 나이가 어리다 갑자기 총사령관 줄 수는 없었죠.
네.
가장 요직 자리를 주면서 이제 올라갔던 거죠. 이 호진은 어차피 동탁하고 오랜 세월 같이 저겼었고 나이도 있고, 용맹으로는 둘째가라면 서로 할 장수는 호진 대도독인 거 알지만 당신은 성격이 급하다고.
네.
그래서 용병할 때 해야 될 여지가 있으니까 신중히 군사를 부리라고.
어,
그러면서 이제 말하니까 호진이 태사의 가르침을 갖다 명심해서 꼭 승리 가져오겠다고. 그때 이제 다시 또 명령을 내려요. 대도독은 군사를 몰고 신속히 진군하되 광성에 도착해서는 행군을 멈추고 군을 갖다 정비하라고.
아, 광성.
동탁이 구체적이고 명확한 당부를 받고 양인에 있는 손견을 갖다 상대하러 떠난 호진은 잠시도 쉬지 않고 그냥 내달아 광성에 도착해요. 광성에 도착한 호진은 손견을 격파할 생각에만 몰두해가지고 동탁이 당부했던 말도 있고 양인으로 계속 진격하고자 해요.
네. 어, 광성에서 좀 머무르라고 했는데 호진이 동탁이 당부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안 듣고 계속 진격했다는 거는 이기겠다는 욕망, 거기에 너무 집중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거는 공적을 너무 생각했는데 참 그런.
그러다 보면 작전에 이제 실패가 있을 수 있겠죠.
음. 호진은 봄철에 따스한 햇살을 받으면서 쉬지 않고 달려온 병사들이 피로는 생각도 하지 않았던 거예요. 전광만 눈앞에 그린 거예요. 병사들은 지쳐서 움직이기도 어려운 판국에 계속 진군하자니까 불만이 팽배해지죠.
아.
그 호진을 비방하기 시작해요. 이를 갖다 간파한 호진도 병사들 분위기를 보니까 잠시 이제 머뭇거리죠. 아, 이건 내가 잘못됐나 보다 하고 쉴까 했는데 옆에서 여포가 한마디 건드려요. 자기 기병을 끌고 갔기 때문에 사실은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죠.
네. 네.
대도독 양인성이 조용한 것을 보니까 역도들이 우리 위세를 두려워해서 도주한 것 같다고.
네. 오.
역도들이 뒤를 계속 추격하는 게 어떻겠냐고. 자기는 용맹도 있었고 그 다음에 기병을 이끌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 수하들이 지치지 않았어.
덜 지쳤고. 네.
얼마든지 싸워서 공격을 세울 수 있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먼저. 호진은 휘하의 기독, 기병 도독이 여포가 이제 부추기니까 기운이 뻗쳐가지고 보병들이 고충을 생각도 하지 않고 그냥 진군 명령을 내려요.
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병사들이 죽을 힘을 다해서 양현의 양인성 근처에 이제 당도했는데 병사들이 몸을 가누지 못할 지경이 이르죠.
네.
우여곡절 끝에 이제 호진의 병사들이 양인성에 도착해 보니까 여포의 예측과는 달리 양인성은 이미 철저히 방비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손견은 호진이 아침에 군사를 이끌고 출발해서 이른 신시 오후에 양인에 도착한 시간을 계산해 보니까 잠시도 쉬지 않고 강행군했다는 걸 확인해요.
아. 이렇게 지쳤을 것이다, 적군이.
그렇지. 그렇죠. 손견은 부장 중에서 조무를 대동해가지고 병사를 이끌고 양주 동쪽으로 나와서 이제 호진에게 이제 공격을 하는데, 비록 호진 군사들이 쉬지 않고 강행군에서 보병은 초죽음이 됐어도 여포가 있는 서량 철기병 그리고 서영의 정예병들은 백전의 용사들이죠. 맹장 여포하고 정말 명장 서영이 그 강렬한 저항을 받은 손견은 오히려 패배해요. 그러니까 조무 도움으로 또 이제 위기를 벗어나서 성으로 되돌아가요.
오.
양인성 안으로 들어가요.
어, 손견이 또 패하네요.
어, 양인성으로 돌아온 그 손견은 정보, 황개, 한당, 조무 자기 최측근을 갖다 이제 이 네 사람은 손견하고 정보, 황개, 한당, 조무는 손견 군사를 이끌 때부터 가장 옆에 있었던 사인방이에요.
유비관우 장비 그 정도 수준이 되는군요.
아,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 유비관우 장부 같은 식으로 정보, 황개, 한당, 조무는 손견의 사인방이에요. 조무를 갖다 바라보면서 물어봐요. 그 조무가 이제 태영이거든, 호가.
네.
태영은 전투를 하면서 이상한 점을 느끼지 못했냐고. 그러니까 조무가 공감하는 표정을 지으면서 대답하죠.
네.
전투에서 호진의 보병이 여포의 기병과 힘을 합쳐서 혼신을 다해 싸웠더라면 장군하고 나는 헤어나지 못할 위기에 빠졌을 거라고. 근데 호진의 보병에 의해 전혀 얘기를 갖다 느끼지 못했다고. 그냥 건성으로 창칼을 들고 뒤따르는 것처럼 느꼈다고.
오.
그러니까 손견 무릎 딱 치면서 대답하죠.
오.
바로 그거라고. 지금 호진이 보병들은 모든 것이 다 귀찮고 빨리 휴식을 취했으면 하는 생각뿐이라고.
네.
이제 성에는 태영이 수성에 필요한 소수 병사만 남겨 지키고 덕모, 공복, 의공 사인방이죠. 이제 호예요 다. 나를 따라서 전병력을 이끌고 성 밖으로 나가서 호진이 군사를 공격하자고. 그리고 덕모하고 황개는 기병을 이끌고 여포의 기병을 최대한 방어하면서 막으라고. 이기지 않아도 좋다 이거예요.
네, 막어만 더.
여포의 기병만 막으면 이건 호진의 보병은 다 다칠 수 있다.
보병은 그때 치겠다.
지쳤으니까. 어.
그리고 나와 이제 그 의공은 그 사이에 호진의 보, 지친 보병을 다 척결해가지고 그 후에 기병 공략에 나서겠다고.
기병을 공략한다.
그렇죠. 합치겠다고.
야.
그러니까 이제 손견이 그렇게 말하고 다시 이제 호진의 진영으로 이제 출병해, 예, 출병하는데 보병 위주 전투 진영을 세우고 호진의 이제 진영을 바라보는데 호진은 여포와 함께 오천의 기병 보병을 이끌고 출전하죠.
네.
여포가 이제 호진이 기병 위주 전술을 제시해요. 여포가 기병으로 쓰겠다는데 반란군이 세운 진영을 보면 완전히 보병 위주 전술을 갖다 구가하고 있다고.
네.
우리가 반란군의 전술에 말, 말려들어선 함정에 빠지게 되니까 저들이 만들어놓은 그 무대에서 싸우면 우리가 지는 거고 걔네들은 우리 무대로 끌어들여서 싸우자고.
네. 어. 야, 홈그라운드.
어, 그쵸, 맞는 거예요. 네. 걔네가 만들어놓은 좋은 무대에서 싸워서는 이길 수 없고 내가 유리한 쪽으로, 예를 들어 태권도 선수는 평평한 넓은 데 싸워야 되고 네.
네.
유도 선수는 좁은 데에서 싸워야 이기든.
잡아야 이기니까.
그렇죠. 어. 이제 이렇게 이제 하면서 철기병을 이끌고 적진에 뛰어들어서 적이 방어망을 이제 전부 다 흔들어 놓을 테니까 대도독께서는 후방에서 철기병이 공격이 쏘라도 활을 쏴가지고 기병을 막지 못하도록 해달라고.
네. 어.
이게 이제 호진이 직전 전투에서 승리해서 사기에 올랐지만 그건 거의 뭐 기병에 의한 그 승리였죠.
네. 그렇죠. 네.
이번 전투는 여포에게 공격을 뺏기기 쉽지 않았어요. 기병을 먼저 투입했다가 보병들이 거센 반격을 받아 기병들만 희생되면 전투는 성공할 수 없다고. 왜냐면 기병에게 가장 두려운 건 보병에 쏴대는 화살이거든.
어, 네.
이제 핑계된 거예요.
네.
근데 어차피 화살 날아오는 거 피하면서 기병이 들어가는 건데, 응? 그죠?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라고 했다고. 반란군이 보병 위주 전투를 구사한다면 나도 용맹한 보병으로 적진을 붕괴시켜야 한다고.
핑계는 그렇게 됐군요.
그렇죠. 대도독 서로 이제 시샘 싸움이에요. 전공 싸움. 우리 보병은 장시간을 갖다 쉬지 않고 진군해가지고 피로에 찌든 상황이라고 대도독. 한 번은 정신력으로 사력을 다해 싸웠지만 다시 정신력을 기대해 싸우는 건 만용이라고 하니까 호진이 여포에게 좀 말해요. 기독, 당신은 서량의 용맹스러운 용사들 갖다 욕보이려 하냐고. 그런 말을 들으면 할 말이 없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여포가 이제 할 말을 잃고 결국 독자적으로 전투에 임하기로 해요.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앞으로 그 전투의 손견과 호진의 전투 전망이 어떻게 될 것 같이 느껴져요?
제가 볼 때는 지금 분위기가 여포와 호진이 서로 그 공적 욕심 때문에 자중지란이 일어나니까 결국 동탁 진영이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음. 음. 네, 그럼 여기서 끝을 맺어야지 다음 편이 또 궁금해지겠네요.
<laughs> 아, 다음 편, 다음 편이 기다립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다음 호에서는 더욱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